예나 지금이나 학교는 약육강식, 정글이죠. 힘없는 아이들을 먹잇감으로 생각하는 일진이들이 판치는 정글역. 진짜 괴롭히고 무시하고 놀리고 난리 났네요. 너네 그렇게 살아도 되겠니? 야, 사탄이 구직 활동을 시작해야겠네요. 오늘도 열심히 지들이 싫어하는 여자의 남친을 꼬셔 세수를 하고 또 남자들 꼬시러 파티에 갈 준비를 하는 일진이들. 해변이들입니다. <laughs> 자, 남자 일진들이 질순 없죠. 라비에게 인종차별을 날리며 그의 카메라를 부셔버리네요. 대인도 겁주고요. 와, 내가 진짜 웬만하면 영상에서 이쁜 말만 쓰려고 욕도 다 바꿔서 쓰는데, 니들은 진짜... 아, 워터파크다. 일진들이 이렇게 난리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다른 멍청이들도 따라하기 마련이죠. 물론 나쁜 놈만 있는 건 아닙니다. 모델 생활도 하고 있는 학교 최강 인싸 커티스. 그가 이 왕따 아이들을 위해 나서보지만 그때뿐이죠. 하지만 일진들은 몰랐습니다. 바로 그 약한 왕따 아싸들이 뭔가를 준비한다는 사실을요. 이들이 뭘 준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결코 일진이들에게 재밌는 일은 아니겠군요. Going to hell? 그로부터 얼마 뒤 오늘도 일진이들은 가장 무도의 파티에 갈 준비를 합니다. 장소는 버려진 농장으로 보이는 It's 외진 right. 곳. 오늘밤을 화끈하게 불살을 생각뿐인 남자 일진들도 도착했습니다. 다 모인 건가요? 어라? 커티스도 왔네요. 왕따들의 편에서 준 유일한 친구요 인싸니까 이런 파티에 오는 건 당연한 거겠죠. 그 시간 파티에 초대된 아이들을 지켜보는 정체를 알수 없는 일행들. 그들은 술에 약을 탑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이들은 다들 한잔씩 거하게 어깨춤을 추죠. 언제까지 어깨춤을 내 어깨를 봐. 탈골됐잖아. 그들이 탄 약은 수면제였군요. 약을 탄건 왕따들이었죠. 그렇습니다. 왕따들은 자신들을 괴롭히던 일진이들에게 복수를 계획했던 겁니다. Get up, sleepyheads. Man, this is kinky. 총에다 음성 변조까지 철저하게 준비했나 보네요. Perspective on life That's what I said to your mom last night 꼭 있죠 <laughs> 일진 옆에 붙어서 분위기 파악 못하고 지가 세상 제일 재밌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애들 그런 애들은 Who the fuck are you people? <laughs> 이래야 정신을 차립니다 자 이제 다들 장난이 아니란 건 알았겠죠 Do I you have at your attention w h o are you? We are the r e j e c t e r The m i l i a t e We are the outcasts. Anybody w a n t to leave? Release them. 아니 나갈 사람은 나가라고요. 그럼 왜 잡은 거죠? 하긴 이 톰이라는 애가 뭘 딱히 한건 없으니까 그냥. Not when you consider y o was cheating on your daddy. 야 너무했다. 혼자 자리에 없으면 죽음보다 큰 대가가 따르죠. 바로, 뒷담화 소재가 되는 겁니다. 숲속엔 사냥팀이 따로 기다리고 있었네요. 이 친구들이에요. 괴롭힘 당한 게 한둘이 아니었던 거죠. 오해하지 마세요. 둘다 살아는 있습니다. 야, 질질 짜지마. 강한 척은 혼자 다 하더니. 왕따들의 복수는 계속됩니다. 그런데 이 왕따 친구 인싸 커티스를 휘말리게 하고 싶지 않았던 걸까요? 수갑의 열쇠를 몰래 주죠. 그리고 그 사이, 버나드는 마취되고 있습니다. 왕따들이 먹였던 건 몸만 마비시키는 물약이었죠. 슬슬 약효가 돌 때쯤이군요. Do 왕따들은 그에게 고통을 주기 시작하는데, please, please 하지만 이들은 몰랐습니다. 한국에 오면 아줌마 아저씨들이 이런 침으로 막팔 뚫리고, 다리 뚫리고, 막 뒤돌아서 시원해 한다는 사실을요. 그렇게 한참 복수가 진행 중이던 그때, 왕따 리더가 누가 도와줬는지 알게 됐네요. You gave me the key. 그는 돌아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what did you do? consequences of us are free from them. 한편 도망친 커티스는 토미처럼 사냥감이 되죠. what fuck stay back. stay back. 이거 못 잡아서 경찰이라도 오게 되면 정작 복수 대상에들은 멀쩡하고 동료만 한명 죽음꾸리 되겠네요. 자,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 시간을 아꼈습니다. Cool <laughs> 커티스도 잡힌 모양이고, 이제 일진이들에게 희망은 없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정체를 밝히는 왕따들. m Mandy. And I'm Jack. 야, 너는 목소리가 고딩이 아닌데? Please. 일진이들은 자신들의 죄를 뉘우칠까요? Don't, Don't give them the pleasure. 아니군요. I'm going to need you to cut all of Bradley's fingers off. <laughs> 일진이들은 이제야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게 됐죠. I cut your off to save 살려면 뭔 짓을 못하겠어요. 어라? <laughs> 커티스, 살아있었네요? 사냥팀 친구들이 차마 죽일 수 없었던 걸까요? 아니면 놓친 걸까요? 그런데 하필 도움을 요청한 옆 농장 아저씨도 제정신은 아니군요. i i n 한편 브레들리는 Just some fortitude. 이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강약 약강에다 찌질한 놈인 줄 알긴 했는데 결국 천하장사 소시지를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o more fingers to go. Do you want him to stop? 그래 이왕 이렇게 된거너 죽고 나 죽자. 둘은 번갈아 가며 천하장사 소시지를 만들 뻔 했지만 아니 이렇게 남을 위해 희생까지 할 아이면서 왕따들에겐 왜 그랬을까요? 한편 천성이 인싸인 커티스는 이 농부 아저씨를 설득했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인싸인싸 하나봐요 농부 아저씨는 조심스레 현장으로 향하죠. 어이쿠, 이게 뭐야? 웬 삐끔 영화 살인마 같이 생긴 애가 있네요. 어? 그 시간 커티스는 무사히 경찰에 연락을 합니다. 농부는 전직 군인답게 위기를 벗어났고요 그 시간 여전히 복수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아무리 빌어봐야 몇 년에 걸친 괴롭힘의 원한이 사라질 리 없죠. 그래서 데이는 생각해오던 복수를 실행하려 합니다. 설마 이부시오 의사 양반을 만나게 하려는 건 아니죠? 의사 양반. Ever 더 잔인한 복수를 생각했네요. 하반신 마비를 노립니다. 한편, 농부 아저씨는 한 명의 왕따를 더 처리합니다. 이 아저씨 혼자 다 해결하는 거 아닌가? 했지만, 나이와 부상은 못 속이죠. 아니, 언제 이렇게 친해진 거야? 속마음까지 다 말해 버립니다. 역시 인싸란건 정말 무서운 거군요. 그 시간, 여전히 복수는 진행 중입니다. 그래. 혀가 너무 길면 사이즈를 맞춰줘야죠. 그때 무서운 인싸력을 무기로 돌아온 커티스. 하지만 데이는 이미 말이 통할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게 동만 남은 왕따들은 커티스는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에밀리가 대인을 처리하는군요. 복수에 만족한 걸까요? 아니면 후회하는 걸까요? 생각보다 많은 일진이들이 멀쩡하죠. 왕따들은 자신의 손으로 마무리를 짓고요. 처음부터, 이런 결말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군요. 커티스는 영웅이 됐어야 하지만 몸의 상처보다 더큰 마음의 상처만 남았습니다. 살아남은 애들도 제정신은 아니고요. 거기다 복수를 당한 아이들은 결국 승자는 없었던 거네요. 2010년작 더 파이널이었습니다. 약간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좀 있어요. 아예 B급 살인마 느낌을 확 살려서 화끈하게 복수를 막 해버리던가 아니면 사회 문제를 제기해서 진지하게 파헤치던가 둘 중에 하나로 노선을 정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어중간하거든요. 남자 일진배우 연기가 시작부터 너무 잘해서 열받음이 확 오긴 하는데 후반부에는 포지션이 좀 애매해요. 찌질하게 표현한 건 좋은데 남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은 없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손가락 잘리는 여자에도 그렇구요. 어떻게 친구 다치는 거 싫다고 자기가 희생하는 애들이 누굴 괴롭혀요. 뭐 그래도 왕따들의 반란이라는 소재 자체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리메이크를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진지하던지 아니면 화끈하던지 아니면 차라리 하이틴 계열의 병만 느낌으로 좀 코믹한 부분을 살리던지요. 2010년작 더 파이널이었습니다. 여러분, 잊으신 거 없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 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 곰이었습니다.